네, 오늘은 그 건축가 선생님 사무실 탐방 시간으로 손진 선생님 사무실을 오늘 왔습니다. 오늘 초대 그 손님이신 손진 선생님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.
반갑습니다.
네. 일단 오늘 그 건축가 탐방으로 뭐 이모저모 얘기하고 아마 그 다음에 그 건축 백선에 하나 어린이집은 다시 한번 별도로 다루는 기회를 잡았으면 좋겠습니다.
지금 25년, 97년도에 열었으니까 지금 25, 6, 5년 차인가? 6년 차 같네요. 18년 동안 이민 소장님이랑 같이 쭉 하다가 최근에는 이제 저 혼자 하고 있고요. 제가 이태리 한 9년 반 있었거든요. 그렇게 오래 있다 오다 보니까 가장 큰 영향 그건 것 같아. 도시에 관한 생각 같아. 특히 이제 다른 나라도 뭐 다 도시에 관한 그 어떤 그 생각들, 철학들이, 연구들이 많이 되지만 이태리는 특히 이제 상당히 밀도 있게 이제 도시에 관한 연구들이 많이 진행이 돼 있고, 뭐 타이폴로지를 위주로 해서 뭐 이제 현대 도시 아니면 중세 도시면 중세 도시 이렇게 도시에 관한 도시 구조와 도시 계획에 관한 그 생각들을 꽤 깊고 오랫동안 해온 나라여서 이를테면 건축 프로젝트를 아무리 조그마한 걸 해도 도시의 이 틀에서부터 쫙 해서 이제 쭉 좁혀 들어가는 그것이 좀 버릇처럼 <clears throat> 지금도 아마 이제 이태리 건축가들은 그렇게 할 겁니다.
그렇죠.
그래서 건축을 놓고 얘기를 하자 보면 도시 얘기부터 이렇게 쫙 깔고 가야지 이 얘기가 좀 되는 그런 그 문화가 있어요. 거기 오래 있다 보니 그 환경에 오래 있다 보니 습관적으로 내가 여기에 놔야 되는 하나의 아무리 조그만 솔루션이라도 조금 큰 틀에서 도시라는 것이 뭐고 여기는 뭐고 여기는 이 자리는 뭐고 이 주변의 도시는 어떤 거고. 근데 사실 이 얘기는 모든 건축가들이 고민하는 것이긴 하지만 그래도 우리는 조금 더 그것이 체화되어 있다고나 할까, 그렇게 사고하는 방식이요.
네.
그래서 그것은 이제 우리가 이렇게 오픈을 한 뒤로부터 쭉 좀 유지가 되는 그런 얘기거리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.
네.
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뭐 도시는 무엇이다, 뭐 한국의 도시는 무엇이고 서울이라는 건 무엇이다라고 정의 내려본 적은 없지만, 중요한 것은 이제 그 건물에, 그 건축에 그것들이 어떤 형식으로든 좀 녹아 들어가 있는데, 그래도 다른 분들보다는 조금 진하게 어떻게 녹일 수 있을까 하는 그런 고민을 쭉 해오고 있고요. 만약에 이손 건축이 이렇게 연태까지 생산해오는 건축 중에 뭔가가 있다면 아마 이제 그런 데서 조금 기인하는 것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죠.
포트폴리오를 이제 인터넷에서 쫙 보면서 아, 진짜 많은 작업들의 어떤 시간들을 이렇게 보면서 되게 이렇게 지어진 것도 많지만 또 안 지어진 것도 많고 그런 거 보면서 야, 이것도 지어졌으면 진짜 좋겠다라는 작업들도 너무 많이 보게 되고, 최근에 제가 그 네이버 데이터 센터를 봤어요.
많죠. 예, 예, 예.
2차까지 해놓고 그거 봤는데 너무 좋더라고요. 너무 진짜. 예, 그래서 그 작품을 또 한번 얘기를 한번 듣고 싶다. 과정도 궁금하고 또 선생님이 그런 어떤 스케일 작업에서 이렇게 아쉬운 점도 있고 또 이 원했던 어떤 건축 의도도 있을 것 같은데.
그거 뭐 현상 설계니까 그 무엇보다도 일단 규모가 커서 우리 한번 해보자 <laughs> 이제 했는데, 그것도 있죠.
예. 예.
뭐 되느냐 안 되느냐 그걸 떠나서 <clears throat> 야, 이거 이 규모를 내가 언제 한번 해보겠나?
예. 예.
그래 한번 해보자 하고 해서 이제 여러 가지 그런 그 기술적인 문제, 뭐 환경적인 문제, 뭐 이런 것들을 좀 총체적으로 그 규모로 한번 다뤄보니
네. 네. 예.
뭐 못할 것도 없겠네 <laughs> 뭐 이런 생각도 들고요.
예, 예, 예. 네, 네.
그리고 이런 것을 할 때 내가 평소에 해보고 싶었던 것을
예.
제약받지 않고 한번 해보자, 되든 안 되든.
예, 예, 예. 저는 사실 그거 보면서 약간 연계되는 아니 지금 사우디에서 하려고 있는 네옴시티를 약간 연상하게 되더라고요.
그러니까 그게 나오니까 어라?
<laughs> 이 두 개의 큰 딱 하면서 최근에 나오신 거 보고 아마 선생님도 그런 생각 하셨을 것 같다 생각.
<laughs> 그게 이제 그것도 길이가 한 500m 되니까요.
시스템을 제한하면서, 예.
500m짜리 건물이 두 개가 딱 있으니까 그 데이터 센터의 기능을 보면 사실 두 개가 있고 가운데만 딱 이으면은 기능적으로는 딱 십자가가 돼서 동선이나 여러모로 굉장히 합리적인 저는 아니라고 생각을 했어요.
예. 그렇죠. 예. 네. 네. 네.
또 하나는 이제 그게 세종시 그 입지가 뭐 사실은 데이터 센터가 서기에 그렇게 자연적인 입지가 좋은 입지는 많은 결함을 가지고 있는, 대개 이제 조금 북쪽에 뭐 산 위에 뭐 이렇게 하는 조건이 이제 그 조건인데, 뭐 그래서 저는 그냥 우리는 어떻게 이 땅을 가장 적게 건드리고 하는 방법이 뭘까?
예, 예, 예. 네, 예, 예. 어, 네, 네.
어차피 입지는 뭐 적합한 입지는 아니에요.
그러니까 딱 이렇게 landscape에 딱 걸쳐져 있더라고요. 산에 이렇게 딱 끼어서 계곡에.
계곡이 있는데 계곡에다 그냥 딱 걸쳐놓는 게 제일 땅을 안 건드리고 하는 방법이겠다.
예, 예, 네,
그래서 이제 제목을 딥 밸리라고 했는데, 그러니까 인공적으로 계곡을 하나 만드는 거죠.
네, 예, 예, 예.
기존에 계곡이 있는데 인공적으로 계곡을 하나 만들어서 그 계곡을 뭐 하나 만들어서 길게, 그래서 네이버에서 우리나라에서 이제 본격적으로 각을 잡고 데이터 센터를 한번 만드는데 위성에서도 보이게 한번 해보자.
예, 네. 어, 어. 와, 비슷한데 네옴시티 <laughs> 어디에서도 보이는.
X자로 해서 가운데에서 동선이 딱 퍼져나가는 게 가장 합리적인 동선이고, 그것을 땅에 맞춰서 놓으려면은 가운데 연결이 되고 막대기 두 개를 딱 놓으면은 동선도 거의 완벽하게 해결이 되고, 이게 가장 땅을 덜 파는 일이겠다.
네, 네, 어, 네,
그렇게 해가지고 이제 계곡을 하나 만들고 그 밑에다 이제 인공호수를 만들어서, 그게 좀 아쉬워요.
네,
나는 현상 떨어지고 안 하시는 사람이 <laughs> 어디 있겠습니까만은
네. 그래서 좀 아쉬울 것 같아서 제가. 아니 그렇게 보면 약간 네옴시티를 어떻게 보면 손진 생각이 네옴시티가 약간 카페인 거 아니야?
아, 아.
<laughs> 이런 베껴간 거 아니야?
이걸 베껴갔나?
그래서 민현 선생님이랑 그 세월호 프로젝트도 같이 하신 계기가
그렇죠. 이제 민현식 선생님이 또 이제 여기가 좁다고 나가신다고 하는데, 민현 선생님이 어느 날 선생님 우리 그래도 위아래층에 같이 있는데 우리 현상 설계 한번 같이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?
네네. 음,
그래서 아이 좋습니다 했는데 세월호가 나왔길래 이거 한번 같이 합시다.
네.
그래서 <laughs> 좋습니다 하고 했죠.
그건 잘 어떻게 잘 진행되시나요?
이제 거의 마무리.
아,
음,
이제 꽤 오래 연장이 됐는데
네,
네.
마무리가 이제 막 납품하는 시점이고, 이것저것 참 우여곡절이 많았는데
어, 어, 네,
네.
이제 막 마무리가 좀 되는 것 같습니다.
네,
뭐 포스코에 들었더니 무슨 약간 강구조? 강구조적인 그런 그 거대한 뭐가 그 공간이 좀 있어서 아, 예.
이제 캐노피가 두 개가 양쪽에 긴 게 한 백몇 미터인가 뭐 그런 것이 이제 이렇게 양쪽으로 날아가고 하기 때문에, 그렇지 않아도 이제 포스코고도 이 금속이니까
예, 예. 네. 네. 네.
네,
어떻게 할지 이렇게 좀 하고, 거기 이제 봉안당이 있는데 한 직경이 40, 41.6m야.
어,
네,
416이니까.
네, 다 이렇게, 어, 어,
네,
꽤 이제 큰 공간이죠. 그러니까 큰 공간이 이제 이렇게 돔 형태로 돼 있는데 그것을 콘크리트로 하느냐.
네, 네. 음,
이제 제일 처음부터 이제 콘크리트로 생각을 했는데 가만히 생각해보니까 이걸 철로 못할 이유가 별로 없겠더라고. 콘크리트로 하면은 이제 관공서기 때문에 야, 이 시공이 이게 되겠나?
음,
일단 그게 제일 큰 걱정이고요.
네,
고민을 많이 했죠. 그래서 이제 결국 이제 스틸폼으로 해서 이제 가는 걸로 해가지고 콘크리트 했는데 중간에 그 포스코에서 그것을 철로
네, 네.
음,
하는 걸 잠깐 검토를 좀 해줬었어요.
음,
근데 이제 비용 때문에 콘크리트 하는 것보다 저는
음,
음, 음, 네, 네.
철이 그렇게 많이 나올 줄은 몰랐는데 <clears throat> 뭐 사실 구조는 굉장히 간단하죠. 돔이니까 철도 굉장히 얇은 철로 해가지고 딱 하면 되는데 그게 비용이 꽤 많이 나오더라고. 그래서 그것 때문에 좀 접었죠.
음,
철로 하면 마감도 깔끔하고 얇고 뭐 상당히 괜찮은 그게 있는데 엄두를 못 내겠더라고.
음,
사실은 이번 4.16에 이제 착공을 하려고 그랬죠. 적어도 착공을 해서 4.16이니까 이제 8주년인데
음, 네, 아,
착공을 해서 뭐 끝나는 거야.
어, 하더라도,
뭐 언제 끝나야 되는데 이제 그 다음 4.16에 막 완공을 해서 뭐 하면 제일 그 이상적인 스케줄이었는데 많은 것이 늘어졌어요.
네, 어,
이를테면 뭐 봉안당 같은 경우는 사실은 이제 아이들의 묘지거든.
그렇죠. 어,
그러니까 이제 세월호 유가족분들하고도 한 10번 정도 만났나?
어, 네,
그래가지고 그분들 모셔놓고 이제 앞에 설명하면 뭐 또 고성도 오가고.
네,
그래서 다행히 이제 저번 주에 마무리가 됐습니다. 그게.
아, 네.
저저번 주. 그래서 다행히 이제 처음에 이렇게 가졌던 그것은 거의 그대로 이제 유지가 됐어요.